안녕하세요. 오늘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오월 셋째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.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강예배 직후에 있습니다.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새생명 축제가 오월 이십구일 주일에 있습니다. 한 영혼을 간절히 품고 영적 결실을 맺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도 대상자 카드를 작성하여 각 교구 및 선교회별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새생명 축제를 위한 특별 저녁 기도회가 이십삼 일 월요일부터 이십칠 일 금요일까지 저녁 아홉 시에 있습니다. 저녁 기도회의 특송 순서는 월요일 교역자, 화요일 장로부부, 수요일 안수집사 및 기관장 부부, 목요일 권사일동, 금요일 교구장 순장일동입니다. 이교구 월례회가 금일 삼 부 예배 후에 이 부 성가대실에서 있습니다. 다음은 금주의 교우 소식입니다. 서혜수 권사님께서 지난 십일 일에 소천하셨습니다. 성도님들의 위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. 새생명 축제가 이 주 남았습니다. 한 영혼을 품고 간절히 기도하여 영적 결실을 맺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